산중비전 불로장생 심신수련법. 고대로부터 산중의 선가 불가에서 비전되어 오던 심신수련법을 누구나가 쉽게 행할 수 있고 그 효과를 빨리 볼 수 있도록 발전시킨 산중비전 불로장생 심신수련법입니다. 우리 몸에는 십이경락과 기경팔맥을 따라 기운이 흐르는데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 경맥이 경직되거나 기운 자체가 탁해져서 유동성이 감소하여 몸에 문제가 생기고 병이 발생합니다. 이 불로장생법은 경직된 피부 조직과 경맥을 풀어주고 기운을 흔들어 유동성을 증가시켜서 인체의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하는 운동법입니다. 이 불로장생법은 얼, 머리, 얼굴 살리기, 어깨, 척추, 골반 풀기, 그리고 앉아서 서서 풀기 동작으로 나누어지는데 살리기가 가장 핵심적인 수련법입니다. 살리기는 머리와 얼굴 부위에 손바닥을 피부와 밀착시켜서 피부 조직을 흔들어 경맥을 풀어주고 기운의 유동성을 증가시키는 운동입니다. 피부와 조직이 흔들리면 기운이 움직여서 주변의 피부와 조직을 활성화시키고 마치 파도가 치면서 바닷물이 움직이듯이 경맥을 따라 온몸의 기운이 운행하게 됩니다. 모든 경맥은 머리와 얼굴의 경맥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살리기는 몸 전체의 경맥을 활성화하고 특히 머리와 얼굴 그리고 뇌세포를 활성화하여 얼굴의 피부 미용과 치매 예방에 최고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 불로장생법은 누구나 어디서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손과 발을 움직일 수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단순한 체조입니다. 이 불로장생법의 다른 이름이 굼벵이 운동입니다. 굼벵이처럼 몸을 굴릴 수 있으면 누구나가 할 수 있는 쉽고 간단한 운동으로 노인들의 치매 예방 운동은 물론이고 젊음을 회복하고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산중의 불로장생법입니다.
또한 젊은 사람에게는 피부 조직을 활성화하고 경락을 유통시켜서 싱싱한 젊음을 유지하고 오래도록 지속하면 탈태 환골하여 신선이 될 수 있는 비결입니다.